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밴드 자모 아빠딜러입니다. 네, 휴가 잘들 다녀오셨습니까? 네, 저도 잠깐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멀지 않은 곳으로 잠깐 다녀왔습니다. 네, 어, 오늘은 그 경매 의뢰건 이천이십 년 쏘렌토 그리고 제네시스 이큐 구백 의뢰건이 들어와서 잠깐, 어, 경매 전에 잠깐 그 한번 훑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앵카 켜야죠. 앵카 보면서 같이 보겠습니다. 자, 어, 오늘 경매가 뭐 어느 정도 괜찮은 차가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요즘에 경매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경매 시황이 음, 요즘 힘들더라고요. 아, 스포티지도 계속 찾아야 되는데 지금. 아, 네. 네, 구형 스포티지 디피에프 있는 걸로요. 요렇게 찾아야 되니까. 자, 자, 출품 리스트 한번 보죠. 일단은 쏘렌토 현대 이큐부터 한번 볼게요. 대형차 제네시스 이큐가 없네. 음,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자, 보시죠. 이큐 구백 삼 점 팔, 십오만 칠천, 이천팔백 시작. 이 삼 점 팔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는 사륜이란 뜻이거든요. 십육 년식 지금 시세 한번 볼게요. 제네시스 이큐 구백 네, 키로수가 십만이 넘었잖아요. 삼천 중반대로 봐야죠. 십오만 칠천. 나쁘진 않네요. 아, 렌트 이력 있고요. 럭셔리 등급이고요. 이거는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있고요. 이런 거 잘 보셔야죠. 정비 이력 주행거리 상의. 자, 지금 키로수가 조정된 흔적이 있다. 근데 초반에 캐리어 탁송 요망이면은 이거 뭔가, 예, 이거는 넘어갈게요. 캐리어 탁송 요망 이제 걸러야 된다 그랬죠. 이천십팔 년식 삼천팔백만 원. 이분이 요런 급을 원하시는 건 아니고 조금 저가, 조금 경매로 조금 여, 여유있게 살려고 하시는 거니까 삼 점 삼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십육 년식 삼천 중반이었으니까 그죠? 요거는 괜찮네요. 이천구백이니까. 예, 이건 특별한 그거 없고 관심 등록 일단 해놓을게요. 네, 아, 요거 외에는 좀 세네요. 네, 삼천칠백팔십. 일단은 고가 차량들은 경매가 확실히 더 저렴하네요. 기아의 쏘렌토 신형이 있을까 모르겠어요. 근데 이천십육 년식, 이천이십 년식, 십구 년식, 이십 년식 찾으시던데, 아, 요게 십팔 년식인데 이천, 이거 사륜을 찾으시긴 하는데 시세나 한번 볼게요. 이천십팔 년 출고된 거고요. 노블레스 스페셜, 노블 스페셜, 주행거리도 짧죠. 네, 이천팔백, 구백, 이천팔백, 구백. 네, 괜찮죠? 이천팔백, 구백이면 네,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만 칠천 킬로미터. 차 뭐 이상 아무것도 없네요. 네, 요거 괜찮네요. 십구 년식. 십구 년식. 일단 이륜으로 한번 여쭤볼게요, 고객님한테. 아, 나머지는 연도가 좀 오래됐네. 예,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신형도 괜찮다고 하셨는데, 역시 노블 스페셜 흰색. 예, 아까보다 조금 높긴 한데 아무래도 키로수가 더 적으니까 네, 요 정도 되네요. 아예 최신형들은 없네요. 네, 요렇게 스포티지도 하나 찾아야 되는데 들어온 김에 볼게요. 음, 네, 괜찮네요. 이 점 영. 네, 요런 거는 크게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내용들이고, 썬루프도 있고요. 네, 삼백만 원 시작 나쁘지 않네요. 네, 요거 하나. 아, 요건 아니에요. 구형은 아니고 스포티지 마지막 모델 정도로 해야 돼요. R로 바뀌기 전에. 너무 구형은 또 디자인이 이천칠 년. 이거는 아까보다 훨씬 싸긴 한데 키로수가 예, 많고 F니까 예, 차 이거 다 교환한 거예요. 음, 이거는 좀 아니다. 예, 요 정도. 한 대밖에 없네. 빡빡하네요. 아, 수입차 좀 있나 볼까요? 수입차도 좀 골라들, 골라야 될 게 있는데, 수입차 그랑쿠페 삼 시리즈 A클래스 S클래스 이천오 년식 아닙니다. M 시리즈가 하, 디젤인데 좀 올드하네요. 그죠? 삼 점 영 디젤. 아우디 에이포 육백인데 이게 저거 가솔린은 그 비싸지 않아요? 가솔린 모델. 이거는 에이포 티디아이 모델. 그러니까 같이 지금 거의 차이 없는데도 가격 차이가 가솔린 디젤 차이에서 이렇게 나는 거죠. 이번에 에이포들만 나, A, 아, 에이식스 하나 나왔네요. 디젤 이 점 영이라 이거는 가격이 좀 높은데, 디젤 이 점 영이 굳이, 예, 더 저렴한 것들도 많을 텐데 디젤 이 점 영이 십오 년식으로 한번 볼게요. 왜냐면 아우디 디젤 이 점 영이 모델이 뭐 많이 안 비싸요. 에이식스가 꽈트로였어요? 삼오 티디아이. 음. 이천사백오십. 근데 키로수가 넘었잖아요, 이건. 예, 그러네요. 이천 정도니까. 큰 저거 없어요. 예. 좀 싸긴 한데. 폭스바겐은 시로코. 시로코인데 이게 사고가 있던 차라, 예, 좀 가격이 저렴하네요. 파사트. 엠케이엑스 요런 차 좋아하시는 분들 있나? 뉴 엠케이엑스가 이게 가솔린이긴 한데 육백칠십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옵션이 좋아요, 이 차가. 예. 링컨이 엠케이에스 삼 점 영 사륜, 삼 점 칠 사륜, 가솔린. 연비가 조금 적이라 그렇지. 지프 체로키 큰 차. 체로키 이쁘다는 생각을 안 해서. 세브링 컨버터블 삼백 씨. 아, 진짜 차들 진짜 너무한다. 포드 포커스 좀 실망스럽네요, 이번 주도. 아, 요즘에 왜 그러죠? 뭐 이렇게 괜찮은 매물들이 많이 없네요. 네, 지금 이제 에이제이랑 롯데 렌트카랑 지금 계속 저 그 개설 중에 있으니까 조금 좋은 소식이 들릴 거예요. 네. 어, 일단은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제가 지금 그 뭐 어차피 의뢰하신 분들이 뭐 경매를 의뢰하실 때는 좀 여유 있게 시간을 주고 하시는 거니까 저도 뭐 맞춰서 이렇게 보-, 받고요. 뭐 오늘 선택된 것들 한번 고객님하고 얘기해보고, 예, 그리고 진행을 해야죠. 네, 그리고, 어, 네이버 밴드 자모 좀 많이 검색해서 가입 부탁드릴게요. 많이 좀 검색해서 가입해 주시고, 가입할 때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명함 보내드릴 테니까, 네, 그렇게 뭐 자동차에 관련된 모든 걸 저희한테 의뢰하시면 됩니다.
예, 어, 휴가 기간인데 휴가 잘들 다녀오시고, 어, 잘 다녀오셨으면은 저기 마무리 잘 하시고, 어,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